자, 이더리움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이더리움이 최근에 한번 크게 급락을 맞은 다음에 계속해서 지금 가격을 회복하지 못하고 약세 흐름을 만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그렇다고 해서 뭐 주가가 크게 빠지는 것도 아니고 올라가는 것도 아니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주가 흐름 도대체 어떻게 전개가 될지, 혹시라도 이러다가 그냥 밑으로 내려가 버리는 거 아닐지 좀 은근히 걱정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일단 제가 여러분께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이번 하락을 통해서 사실상 최근 상승 구간에서 따라잡았던 이 개인들의 물량이 대부분 해소가 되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만들어지고 있는 조정 구간이 마무리가 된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보지 못한 역대급의 반등의 흐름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같은 자리에서는 미리 겁을 먹고 물량들을 정리하는 게 아니라 지금 같은 바닥 구간에 왔을 때 최대한 싼 구간에서 물량들 더 추가로 매수할 수 있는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어떤 포인트에서 물량들을 매수를 들어갈 수 있을 것인지 상세한 타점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그 이후로 본격적인 반등의 흐름이 나와준다고 했을 때에는 어떻게 끌고 와서 매도할지까지 제가 상세하게 방향성을 잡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이더리움을 이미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하시면서 요 좋아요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지금 차트 흐름을 좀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계속해서 주가가 내려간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차트를 조금만 더 크게 넓게 보시면은 지금 보다시피 이번 상승 과정에서 거래량 터진 양봉 캔들이 크게 보이실 텐데, 이때 대부분의 물량들이 지금 거래가 됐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이더리움은 가장 중요한 매물대가 이 양봉 캔들의 상단과 하단의 가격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최근에 한번 저점 구간을 찍었던 이런 포인트에서 반복적으로 지금 물량들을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최하단 매물대까지 체크해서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가 가장 중요한 매물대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자, 그래서 결국에 지금 이더리움의 흐름은 최근 만들었던 매물대 상단과 하단을 반복해서 지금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야말로 박스권 횡보를 만들어주는 모습인데, 특히나 이 며칠 사이에는 바닥 매물대는 계속해서 지지를 받아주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고점은 계속해서 지금 낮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고점 매물대를 살짝 연결해 보시면은 요렇게 삼각수렴하는 형태로 주가가 만들어지는데, 지금 이 삼각수렴의 꼭다리를 돌파를 사실상 했어요. 그리고 다시 이 꼭지점 끝까지 조정을 받은 다음에 오늘 어때요? 다시 양봉 캔들로 반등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오늘 기점으로 확실하게 양봉 캔들이 나와주기만 한다고 했을 때에는 이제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조정 흐름 전부 다 끝내고 본격적인 상승으로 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계속해서 지금 물량들을 정리할지 말지 고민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지금 저점 구간 나왔을 때 물량들 잡아가면서 이번 주 이후에 만들어갈 수 있는 본격적인 반등에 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조금 더 확실한 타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다시피 여기 중단 매물대가 또다시 중요한 매물대니까 오늘 만약에 양봉 캔들 크게 만들어주면서 최종적으로 상단 매물대 가격인 오백구십만 원까지 확실하게 종가상으로 안착해준다 했을 때에는 우리가 조금 더 근거를 가지고 물량들을 잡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포인트까지 함께 공략하시면은 조금 더 쉽게 이번 상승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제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렸으니까 반드시 이 두 매물대 가격 까먹지 마시고 숙지하셔서 이번 반등에 확실하게 좀 대비하시기를 바라겠고, 저 역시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계속해서 싸게 잡을 수 있는 타점들 나올 때마다 함께 공유를 드리면서 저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구간에서 물량들 잡아가면서 이번 반등 확실하게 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자리 최대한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이번 상승 좀 본격적으로 함께 동참해보고 싶다 생각하신다면은 일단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앞으로 영상 좀 꾸준하게 시청을 부탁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삼구사칠에 팔칠구육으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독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중요한 타점들이 나왔을 때 제가 놓치지 않게끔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한 번 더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미 많은 분들께서 제가 영상 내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마다 바닥 구간에서 물량들 잡아가면서 사실상 저점 구간에 성공하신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이제 다시 한번 반등의 흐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번 반등 우리가 어디까지 좀 볼 수 있냐면은 일단 최근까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저항을 맞고 있던 육백칠십만 원 매물대거든요. 이번 반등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우리가 보셔야 됩니다. 다만 여기서 돌파가 나올지 아니면은 이전처럼 매물대를 맞고 또 밀려버릴지 사실상 요거는 그때 가서 유입되는 매수세를 보고 나서 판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여기까지는 절대로 물량을 정리하지 마시고 홀딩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매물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음봉 캔들로 미끄러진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여기서 아쉽지만은 살짝 비중을 좀 축소한 다음에 다시 하단 매물대 내려오면은 재매수하는 이런 전략들을 준비하시면은 사실상 이번 상승 우리가 좀 안전하게 수익까지 챙겨가면서 물량도 계속해서 모아갈 수 있는 이런 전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중요한 포인트 나왔을 때는 제가 한 번 더 여러분께 대응 전략 공유드리면서 실시간 대응까지 말씀드릴 거니까 삼구사칠에 팔칠구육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은 이번 상승 저랑 함께 제대로 공략해서 확실하게 매물대 돌파해서 올라가는 그 순간까지 끌고 갈 수 있도록 확실하게 방향성 잡아드릴 거니까 차트를 제대로 못 보시는 분들이나 바빠서 가끔씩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드립니다.